그리고 저는 더 놀라운 게 쿠팡이 사고 후에 그 가입자들, 이용자들한테 보낸 문자를 보면 개인정보 유출이 아니고 노출이라는 표현을 했어요. 저는 이게 나중에 뭐 과징금이나 뭐 이런 걸 생각해서 이런 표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완전 국민들을 기만하는 거예요. 그렇게 많은 정보가 유출됐는데 노출이라는 표현을 썼다? 그 쿠팡 대표님, 왜 이런 표현을 썼어요?
아, 그 어떤 책임을 모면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니었었고요. 지금 의원님 지적처럼 뭐 부적, 예, 다, 다른 의도는 없었습니다. 그,
아니, 이런 큰 사고가 나고 가입자들한테 안내나 사과를 하려면 명확히 반성을 하고 해야지 아무 생각 없이 유출이 아니고 노출이라는 표현을 써요.
예, 저희가 좀 생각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습니다.